자, 뒤돌리기 기본 포지션입니다. 이게 이 포지션을 이렇게 치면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치다가 다 포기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뱅크샷 만들어졌죠? 넣어치기 뱅크샷을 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힘 조절이 되면 또한 포지션이 또 될 수 있어요. 그런 걸 노리고 쳤는데 조금 일적구가 약했네요. 조금 더 세게 쳐도 상관없어요. 밑으로 내려가도 되니까. 이거는 1점만 맞춘다 생각을 하고, 그러면 그거 하나 잘 친 걸로 인해서 내가 3점, 4점, 또한 5점까지도 칠 수 있는 그런 찬스볼을 내가 만들어 치는 어떤 그런 과정이 첫 공을 엄청 잘 쳐야 된다는 거죠. 요거는 플러스 2를 쳐야겠네요. 플러스 2. 밑에 거 맞고 올라올 수도 있고, 잘 못 치면, 잘 치면 위에 게 맞아야겠죠. 네. 잘 못 쳐서 밑에 게 맞았네요. 그러면 벌써 5점을 획득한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 볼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키스 빼고 힘 조절해서, 자, 아까는 뱅크샷이 섰지만 지금은 뭐가 쓰는지 한번 보십시오. 지금은 어때요? 지금 또한 뱅크샷이네요. 그러면 이제 붙었죠. 그럼 걸어치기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붙어도 좋고 안 붙어도 좋은 그런 어떤 역회전을 주고, 왜냐하면 역회전을 주지 않으면 두껍게 걸리면 짧아지니까, 그래서 역회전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벌써 점수가 3점이 됐죠. 그럼 여기서 치면 4점. 비껴치기를 회전 조금만 주고 이렇게 치는데 이거 너무 약하게 됐어요. 일적구가 조금 더 세게 맞아도 상관이 없는 어떤 그런 과정인데 너무 약하다 보니까, 자, 계속 반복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반복 연습하셔서 여러분들이 일적구의 두께 감각을 정확히 익히고, 일적구가 힘 조절만 된다면 내가 이 공은 무조건 포지션을 할 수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어렵지 않네. 그러면 일단 맞으면 2, 3점은 친다는 거죠. 2, 3점만 친다고 해도 내가 만들어 쳐서 우연히 나온 게 아니고 만들어 쳐서 그렇게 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완벽한 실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 공을 이런 뒤돌리기, 제가 지금 여러 번 반복해서 쳐드리는 이유가 뭐냐, 이 공을 치고서 연습을 해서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실력으로 만들자, 이런 말씀입니다.
아주 획기적인 브릿지 전용 장갑입니다.
자, 이 브릿지 장갑이 굉장히 중요하죠.
엄지, 검지, 중지에 스폰지가 들어있어 큐가 지나가는 부분을 완벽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인간이 꼭 잡기 힘든 구조를 보완하여 완벽한 임팩트가 살아날 수 있는 과학적 구조입니다.
손가락 4개가 붙어 있어 손가락의 흔들림을 방지하고 공에 완벽한 궤적이 전달되어 당점 전달이
완벽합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이 브릿지를 꽉 잡는 거예요. 공 구르는 걸 보세요. 공 구르는 게 꼭 눌려서 구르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네, 천천히 치면서도 공이 이렇게밖에 구를 수 없게끔 브릿지를 꽉 잡고 거기를 통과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이 볼을 포기하는 거는 지금처럼 볼이 큐거리가 안 좋게 쓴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그걸 이겨내야 돼요. 예, 큐거리가 안 좋고 그러니까 고수들도 치다가 아 이게 너무 어렵다 힘 조절하기가, 그런 어떤 느낌이 들기 때문에 공을 약간 세게 치는, 그래서 두 개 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완벽한 힘 조절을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런 모든 건 브릿지 꽉 잡습니다. 브릿지 꽉 잡고 이게 브릿지를 잡으면 지금도 일적구의 힘을 좀 못 줬는데 일적구의 힘을 정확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당구를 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브릿지다. 뒤에서 치는 그런 게 아니라 브릿지를 꽉 잡아야 여러분들이 큐거리에서 삑사리도 나지 않고 당점 전달도 정확하게 줄 수 있고 그런 어떤 과정을 만들어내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 볼도 조건이 안 좋죠. 그런데 이걸 브릿지를 꽉 잡아야지 일적구하고의 분리를 완벽하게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공이 저 쿠션까지 내려가는데 세게 치는 것도 있겠지만 브릿지를 잡으면 보세요. 궤적이 전리 쭉 내려가죠. 그러니까 거기서 벌써 승부가 난다는 거죠. 볼이 처지지 않고 완벽하게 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공을 쳐도 아하, 이 브릿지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사실은 뒤에 스트로크보다 브릿지가 훨씬 중요한 거예요. 지금 스트로크는 지금 장갑이, 스트로크 장갑은 전 세계에 없죠. 그런데 볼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수 있게끔 해줘요. 힘을 들이지 않고도. 회전 전달이 정확하다는 거죠. 그리고 임팩트가 살아나서 여러분들이 공이 구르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빠를 땐 빠르고, 자, 꽉 잡고 공을 눌리는 거 보세요. 자, 오, 공이 욱 하고 눌려서 가죠. 이런 것들이 이제 힘 조절도 전부 다 브릿지가 해주는 그런 역할이 됩니다. 왜냐면 브릿지가 속도 조절까지 해줘요. 왜? 빨리 나가는 거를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나가는 것도 막아줘. 그러니까 일적구의 힘의 전달도 정확히 해줘. 회전도 어디로 빠져나가지 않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빠져나오면 항상 세게 치지 않기 때문에 이 밑에 게 one bank가 나오게 돼 있어요. 왜? 위에 게 안 나오면 좀 세다는 얘기니까 밑에 게 약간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위에 게 안 되면 밑에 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확실하게 잡고 치십시오.